자, 전문가님, 일단 수익률표를 보시면 기가 막힙니다.
네네. 네.
일단 정말 지난 생방송에도 언급하셨고 또 그 전에 생방송 중에도 언급하셨던 일단 가장 큰 수익을 맛보드렸던 현대로템이 딱 눈에 보입니다.
아유, 네. <laughs> 네. 아우, 네.
이게 방산주가 저는 이렇게까지 올라갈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습니다.
어유, 그럼요. <laughs>
특히나 현대로템이 거의 대장주격으로 움직였잖아요.
네네.
이게 19조 원이면 진짜 사상 최고의 수주 실적입니다.
맞아요.
이런 K2 전차 수주 성공, 그리고 이어서 이집트에서 전동차 대량 수주까지 지금 연이어서 터지면서 현대로템이라는 종목이 진짜 이게 한 달만 해도 수십 퍼센트가 올라갔던 부분이었어요.
네. 네. 네네네.
근데 이게 중장기적으로도 외형 성장이라든지 뭐 실적의 개선세까지 나타날 수 있다, 이끌 수 있다라는 이런 시선이 분명한데 최근에는 너무 올랐기 때문에 약간은 쉬어가고 있는 흐름이 연출이 되고 있어요.
그렇죠. 맞아요. <laughs>
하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죠.
어떤 투자 가치를 보셨고 그리고 방산주 전반적으로는 좀 앞으로의 추가 상승은 어떻게 보세요?
네. 네. 일단 최근 방산 테마가 정말 좋은 상승세를 보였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관심을 많이 가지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중에 단연 현대로템의 상승세가 어마어마했는데요. 이 폴란드의 무기 수출 뉴스 나오면서 상승세가 시작됐는데 제가 전략집으로 첫 번째로 소개해드린 것이 바로 방산 테마였습니다. 이제 전략집 안에는 뭐 테마 설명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차트 분석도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제가 제시해드렸던 가격이 사실 19,000원이었어요. 완전히 박스 하단 자리였던 거죠. 거기서 여러분들이 전략집 보고 여러분들 스스로 대응을 하셨어도 41%라는 수익을 만들어 가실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현대로템을 굳이 첫 번째 종목으로 설명을 해드린 이유는 아무래도 철도와 함께 K2 전차에 대한 수출의 기대감이 있다라고 했는데 이게 수출이 실제로 일어난 거죠. 그러면서 이 수출이 성사되면서 상승 모멘텀을 제대로 타게 된 거고요. 현대로템의 이 전략집 제시 가격 아까 말씀드린 대로 19,000원이었고요. 여기서 이 보내드리는 전략집의 차트 분석을 통해서 지지자리들을 여러분들이 활용하게 되신다면은 충분히 좋은 수익을 내 가실 수 있는 거예요. 정보들이 이미 전략집 내에 다 들어있고요. 여러분들은 활용하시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진짜 이거를 사실 우리 시청자분들이 지금 보이고 있는 이 예시가 지금 딱 주식 전략집에 지금 예시를 보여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네. <laughs> 네.
우리 시청자분들께. 정확하게 업종군을 딱 하나만 골라드리고 있어요. 그 업종군에서도 대장격으로 움직일 만한 종목 딱 2개 내지는 3개만 드리니까, 근데 그 종목들을 내가 들어간다면 40%가 넘어가고 있는 수익을 창출시킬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특히나 더 중요한 건 손절가, 뭐 매수가, 청산가 다 적혀 있다라는 게 너무나 정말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행여라도 직장인이라서 사실 실시간 대응이 안 된다 이러신 분들은 특히나 이 전략집만 딱 갖고 있으면 안정적으로 수익을 저희가 만끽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정말 종목을 필히, 이러한 투자집을 필히 오더를 받아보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좀 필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홀릭 주식 자료집이라고 이걸 오늘 드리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얼마나 정말 이 주식 투자 무서우신 분들 있으실 텐데 이런 식으로 요약을 딱 해가지고 업종군에서도 종목을 추려서 주니까 보다 더 빠르고 단기적으로 당장 다음 주에 수익을 낼 수 있는 이 모든 전략이 담긴 겁니다. 오늘 사실상 어떤 업종군을 준비하셨을지는 모르지만 <laughs> 다음 주에 당장 불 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모든 전략 100% 무료로 드리는 기회니까 30분 남았거든요. 우리 시청자분들 진짜 필히 들어오셔서 오늘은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8월 후반 되셔서 땅치고 후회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기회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오늘 받아가시길 바래요. 저희 문자샵 3989로 홀릭 두 글자 입력해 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TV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 톡방 들어오실 수 있어요. 자, 전문가님.
네네.
그래서 현대로템 이외에도 방산주가 그래서 가요 말아요?
네. 아, 앞으로 더 갈 수 있느냐 그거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
일단 방산주 이번에 상승세 너무 잘 나와서 앞으로도 추가 상승할 수 있느냐 이거 정말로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일단 한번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좀 쉬어가는 시간이 좀 필요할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번에 올라오면서 현대로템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너무 많이 터졌고 그리고 너무 많은 투자자님들의 주목을 받았어요. 저는 사실 주식의 모토가 뭐냐면 조용할 때 사서 시끄러울 때 나와라 이거거든요. 그런데 현대로템은 시끄러워졌어. 41%나 이미 나왔어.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좀 더 잘 갈 수 있는 좋은 테마들을 사실 그걸 짚어드려야죠. 방산 테마는 이미 차익 실현을 하고 그 다음에 또 다음 눌림목을 기다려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앞으로 또 볼 수 있는 유망한 종목들을 또 찾아봐야 된다는 거죠.
오늘은 어디 업종군 가지고 오셨어요? 지금 여태 다 맞췄기 때문에 신재생에서도 태양광 했지, 방산주 했지, 그리고 그 전에는 원전도 했지.
<laughs> 네. 네네네.
딱 시장에서 주목할 만한 거를 딱 한 발 앞서서 언급을 해주셨기 때문에 이 업종군 오늘 가지고 오신 전략집 역시 당장 다음 주에 좀 불을 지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저도 최근에 이렇게 탄력 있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을, 산업들을 좀 알려드리게 됐는데, 이번에는 저도 좀 안정적으로 이 외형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좀 산업을 가지고 왔어요. 이번에는.
아, 한마디로 얘기 안 하겠다?
<laughs> 외형 성장 잘할 수 있는.
외형 성장 굉장히 어려운 말씀 하셨네요.
<laughs>
외형 성장은 사실 어느 업종군들이나 많이 떨어진 친구들은 많이 또 오를 수 있는데 그 밀당 좀 하시네요.
아, 네. <laughs> 아우, 해야죠.
좋아요. 알겠습니다.
<laughs> 네.
한마디 얘기 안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조금 이따가 <laughs> 얘기하신다라는 거죠.
조금만 있다가. <laughs>
이제 밀당이 많이 늘고 계십니다. 우리 또 잔소리 대마왕 우리 잔소리 선생님께서 <laughs> 좋아요.
네.
조금 이따가 그러면 슬슬 저희가 한번 보따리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시청자분들도 굉장히 지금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아유, 네네.
자, 어찌됐든 지금 수익률표 다시 보시면 주식 전략집 수익률 자체가 현대로템뿐만이 아니고 한화솔루션이라는 종목도 있어요.
네네네.
이게 사실 이제 그 태양광 쪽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게 글로벌 태양광 발전 수요 급증이 나타나면서 한화솔루션이 거의 뭐 OCI하고 호실적 계속 이어가고 있는 쪽입니다.
네. 맞아요.
특히나 이게 태양광 모듈 업체 미국 1위 기업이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이 종목으로도 사실 지금 27% 몇 퍼센트죠?
30% 나왔어요.
30%네요.
<laughs>
와, 정말 대단합니다. 이 종목도 사실 대장격의 움직임이었기 때문에 지난달까지만 해도 주당 3만 원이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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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근데 언급하고 나서 지금 약간 밀렸는데도 4만 원대에 지금 계속적으로 지금 지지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네, 맞아요.
어떤 투자 가치를 보셨길래 얘기하고 딱 바로 급등 연출이 됐을까요?
이 신재생 에너지는 사실 저는 올해 초부터도 사실은 생각을 하고 있었던, 그러니까 이것은 보아야 한다.
음,
앞으로 중장기로 갈 수 있기 때문에 뭐 당장 모아가는 게 아니더라도 우리 관심 종목에 꼭 넣어두어야 한다라고 말씀드렸던 게 사실은 한화솔루션인데 이 종목이 그렇게 막 탄력 있는 종목은 아니었어요. 이번에 이렇게 이 7개 분기 만에 겨우 이 신재생에너지 부분에서 흑자 전환을 하게 되면서 크게 뜨게 된 거거든요. 그리고 이것은 사실 전략집이 공개되고 나서 바로 좀 상승세를 보여줘서 그렇게 보셨어도 너무너무 좋은 수익을 얻어가실 수 있었고, 이 첫날에 꼭 대응하지 않으셨어도 제가 이 전략집에서 제시해드린 가격까지 기다리셨어도 충분히 좋은 수익을 얻으실 수 있었어요.
음, 어,
왜냐하면 제가 여기에 말씀드리기를 주봉상 21선 지지를 꼭 잘 체크를 해야 된다.
음,
이렇게라고 그 전략집 자체에다가 적어드렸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34,700원이에요. 이걸 받으셨다면은 여기서 30%의 수익이 나오셨다는 거죠.
아우,
그래서 여러분들 진짜 이 전략집이라고 하는 게 뭐 그냥 잠깐 쓰고 버리고 뭐 그렇게 하면은 단기 대응으로만 보시는 거고, 좀 더 중기적으로 사용하셔도 사실 괜찮아요. 버리지 마시고 계속 가지고 있다가 아, 여기 좋은 자리 있다고 했는데 오면은 한번 받아보고 괜찮습니다.
네, 음, 음,
이거는 저는 앞으로 2025년에서 2030년까지 전 세계적으로 정부 주도에 하에 성장할 수 있는 산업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지켜봐야 할 테마이고요. 아직도 시작 단계이기 때문에 앞으로 신재생에너지의 사용 비중이 훨씬 더 높아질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도 이 테마에 돈이 돌기 시작하면 언제든지 단기로도 쓰실 수 있고요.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모아가는 것도 유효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한마디로 지금 우리 확실하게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주식들을 찾아서 또 그걸 압축해서 지름길로 인도해드리고 있는 게 우리 또 잔소리쟁이 홀릭 전문가님의 주식 전략집인 겁니다. 오늘도 예시가 지금 있을 텐데 주식 전략집이라는 걸 딱 드릴 거예요. 이 전략집은 당장 다음 주 그리고 내일부터라도 우리가 화끈하게 오를 수 있는 업종군, 그 업종군에서도 종목을 딱 축약해서 2개 내지 3개만 차트 분석까지 저희가 선정을 해서 정확하게 손절가 진입가 이런 단가까지 저희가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주식 전략집 내 차트 분석을 토대로 좋은 자리에 우리가 좋은 진입 자리까지 선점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뭐 단기 대응도 충분하고 중장기 대응까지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내가 이거 들고만 있어도 남은 하반기는 제대로 한번 불태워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수익이 모두 다 주식 전략집 보고 나온 수익입니다. 수익률표 보시면 이 수익들이 전부 다 전략집 보고 나온 수익이다라는 거거든요. 정확하게 매수가, 뭐 목표가 다 설정돼 있기 때문에 시키시는 대로만 하시고 전략집만 보시고 나 혼자 하셔도 충분하게 이런 수익 보실 수 있다라는 거고요. 자, 오늘도 당장 다음 주에 불태워볼 수 있는 그런 전략집 준비되어 있어요. 모두 들어오시면 이 모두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시면 다 무료지만 50분까지만 열어드릴 거예요. 이 좋은 기회를 계속 열어드릴 수는 없어요. 자, 25분도 안 남았거든요. 우리 시청자분들. 다 무료지만 딱 50분까지. 그 이후에는 보안코드 걸어두고 우리끼리만 수익 볼 겁니다. 기회 되실 때 꼭 함께 하시길 바래요. 제가 다시 한번 기회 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문자샵 3989로 홀릭 두 글자 입력해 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TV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 톡방 들어오실 수 있다라는 점 절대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전문가님.
네.
어찌됐든 참 신재생에너지가 사실 전략집이 공개되자마자 좋은 수익을 발생을 했기 때문에 이게 제시 가격까지 알려주셨기 때문에 정확하게 타점까지 잡을 수 있었다라는 또 우리 시청자분들의 많은 말씀들이 있었습니다.
네네. 네. 네. 네.
그래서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
네.
오늘은 어디 업종 준비하셨어요?
아하, <laughs> 오늘, 추가 힌트, 추가 힌트.
아, 너무 궁금해요. 아, 추가 힌트, 굉장히 조금씩 힌트를 드리고 있는데, 뭐 좋아요.
<laughs> 네.
외형 성장이 가능한 업종이다라고 했는데, 그건 뭐 힌트라고 뭐 생각을 해야 될지 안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laughs> 그러게요.
자, 조그만큼.
조금만 더, <laughs> 조금만 더.
네. 네.
그러면은 앵커님은 우리가 지금 제가 알려드렸던 전략집으로 공개해드렸던 테마와도 사실은 조금 연관이 있는데 기후 위기와 관련해서 관심 있으신가요?
네. 기후위기요.
네.
그린 에너지?
그쪽은 아닙니다만 어쨌든 우리가 앞으로 좀 지구를 좀 계속해서 살아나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 이 산업군도 좀 필요한 쪽인 거거든요.
네.
그러면은 우리가 살면서 반드시 있어야 되는, 반드시 필요한 산업군이기도 하고요. 좀 우리가 또 지구를 지키기 위해서 뭔가 좀 행동해 나가야 할 때가 아닌가. 그런 쪽으로도 볼 수 있는 거예요.
뭘 말씀하시는 걸까요?
그래서 이제 환경과 관련된 거죠.
아, 환경.
아무래도 네, 우리 지구 우리가 이제 잘 살아나가고 환경과 관련해서 지금은 공공기관도 그렇고 민간기업도 그렇고 사실 이 환경을 생각하지 않고는 사업을 이뤄나갈 수 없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거기에서 부수적으로 산출되는 여러 가지 사업군들이 있겠죠. 거기서 한번 좀 뽑아봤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네.
환경 관련주 약간 신재생 쪽을 또 보고 계시는 걸까요?
그쪽은 이제 했으니까. 근데 사실 신재생에너지도 저는 앞으로도 좀 더 유망하다고 보고 있어요.
아,
그래서 아까 그 전략집에서 공개해드렸던 그 종목들도 앞으로 다시 한번 또 그 제시해드린 가격에 온다면은 또 충분히 좋은 수익을 얻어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그건 그거고, 요건 또 요거고.
네, 그건 그거고 오늘은 또 환경 쪽을 준비하셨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laughs> 네. <laughs>
우리 시청자분들 사실 이게 당장이라도 다음 주에 우리가 또 계속적으로 연속 수익이 날 수 있을 만한 이런 업종군을 여쭤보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궁금하실 겁니다. 정말 알지 못하게 힌트를 주시고 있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 굉장히 궁금하실 겁니다. 어찌됐든 오늘은 그러한 전략집이 나가는 부분이고요. 수익률표 다시 보여드릴 거예요. 오늘 주식 전략집이 나갑니다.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시는 분들에 한해서 이런 수익이 지금 한 달 동안 주식 투자 비법 전략집을 받으신 분들의 수익이에요. 정확하게 전략집이 공개되자마자 좋은 수익이 연속적으로 발생을 했고 지금은 연속 상승하면서 상승 추세가 이어가고 있는 재료급수에 있는 종목들만 딱 취각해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차트 분석을 통해서 좋은 진입자리까지 선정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단기 대응, 중기 대응 모든 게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들고만 있어도 수익이 충분하게 나실 수 있고 무료 노란톡방에서는 이 전략집 이외에도 계속적으로 무료 종목이 함께 나가고 있습니다. 1+1의 기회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분이 많이 출연을 안 하시나 봐요. 딱 한 달에 두 번 출연하시는데 무료 노란톡방 역시 생방송에만 저희가 오픈을 해드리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뭐 두 번, 세 번 말씀 필요 없죠. 50분 전까지는 다 무료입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는 절대 정말 얄짤없이 저희 기회 안 드린다라는 말씀 드려보면서 20분도 안 남았거든요. 자, 우리 시청자분들 제가 다시 한번 기회 드릴 테니까 필히 들어오셔서 전략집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들어오셔서 진짜 수익 나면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함께 하셔도 되니까 이번에 나오는 무료의 기회는 놓치지 않길 바라도록 할게요. 저희 문자샵 3989로 홀릭 두 글자 입력해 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TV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 톡방 들어오실 수 있어요.